데브리 유튜브입니다. 자, 이번 주 스코어 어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파티는 매번 하던 대로 버프 4마리, 그 다음에 한 방이 센 요괴 한 마리인데 이번 주는 상대편이 어스름족이기 때문에 엎지림자를 넣었어요. 이번 주는 다합장하고 그런 애들은 데미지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아무 종족 효과가 없는 그냥 엎지림자를 써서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스코어어택 요새 잘 안하는데 시간 될 때마다 조금씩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코어어택 하는 방법은 매번 똑같으니까 예전에 올렸던 스코어어택 영상을 보면 제가 하면서 설명해 놓은 것도 있어요. 그거를 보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하는 걸 보시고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잘 보시면 돼요. 우선 처음에는 최대한 연결을 해서 크게 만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연타 같은 걸로 하지 말고 보너스 구슬을 많이 만들어주는 게 나중에 할 때 유리해요. 자, 그리고 처음 피버가 끝나면 두 번째 피버에는 들어가지 않도록 해주세요. 그러면 거대뿌니를 최대한 만들어서 보너스 구슬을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지금 엎지림자가 한 방이 센 요괴잖아요. 그 요괴를 제외하고 나머지 뿌니는 다 없애주세요. 이 뿌니를 없애는 게 중요해요. 없애는 게 빨리 해야 잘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빨리 하기가 좀 어렵고 긴장하면은 막 손이 부들부들 떨리잖아요. 그러니까 원하는 게 잘 안 눌러져요. 저도 지금 긴장해갖고선 잘 못하고 있는데 이것만 잘 하면은 점수가 잘 나와요. 지금 보신 것처럼 시간이 많이 소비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시간을 최대한 줄이는 게 점수가 잘 나오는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와이머니 버리하는 방법하고 똑같으니까 둘 다 하다 보면은 연습이 자동으로 돼요. 자, 그 다음에 연결할 때는 뿌니 크기 13에 가깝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뿌니 크기가 19짜리가 생겼죠? 이러면은 좀 잘 안 돼요. 자, 연장도 하고 그 다음에 터트리고 쓰고, 터트리고 쓰고, 그 다음에 이 사이사이에는 버프를 써주고, 이렇게 하면은 시간을 최대한 안 쓰고 할 수 있는데 좀 전에 거대 뿌니를 너무 크게 만들어 갖고 그게 좀 잘 안 된 것 같네요. 지금도 사이즈가 13으로 딱 되면 좋은데 11, 12 이런 식으로 돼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한 방을 더 쓸 수가 있는데 못 썼어요.
수고하셨슈.
자, 첫 번째는 잘 안 됐네요. 아, 그리고 지금 보시면 특수 보너스 5%라는 게 붙어 있는데 아마 꽃감을 파티에 넣으면 5%가 붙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레디 스타트단요!
매주 매주 상성이 있기 때문에, 종족별로 상성이 있기 때문에 잘 나올 때도 있고 잘 안 나올 때도 있어요. 근데 제가 안 나오면은, 자기가 안 나오면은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안 나오니까 그 점수가 너무 안 나왔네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다른 사람도 다 비슷하게 안 나와요. 처음에 그 엎지림자 같은 요괴가 빨리빨리 나와줘야지 나중에 엎지림자만 남기기가 쉬워요. 근데 초반에 엎지림자가 잘 안 나오면은 나중에까지 그 엎지림자를 스킬 게이지를 채우고 있어야 돼갖고선 그 엎지림자 뿐이만 남기기가 좀 안 좋아요. 초반에 최대한 엎지림자를 연결해서 스킬 게이지를 빠르게 모으는 것도 팁이라고 하면 팁일 수 있겠네요. 자, 이렇게 거대 뿌니를 만들어서 터트리면 보너스 구슬이 나오죠. 이 보너스 구슬을 한 4개, 5개 정도 만들면은 점수가 꽤 잘 나와요. 지금 4개가 됐죠? 그리고 또 시간이 증가하잖아요. 저 노란색 보너스 구슬은. 저런 게 또 많이 나오면 좋은데 저건 뭐 다 운이에요, 운. 지금 4개밖에 못 만들었네요. 자, 크게 해서 해보도록 하죠. 연결할 때는 최대한 13에 가깝게 해야 돼요. 너무 커도 안 좋고 13이 안 돼도 스킬 게이지가 다 안 차요. 지금 이제 13으로 딱 됐죠? 이러면 딱 좋아요. 근데 시간이 좀 짧네요. 이번에 보너스 구슬이 너무 적게 나와갖고 그래도 끝까지 해보죠. 이 사이사이에는 이렇게 스코어 증가 이런 거를 써주면은 시간이 이제 좀 아낄 수가 있죠. 이렇게 하면은. 아이고, 잘못 눌렀네. 아, 여기서 딱 13으로 돼야 되는데 이게 제대로 안 됐네요. 아유, 아깝네요. 한 방 더 쓸 수 있었는데. 1400만 점. 그러면 2000만 점이 될 때까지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꽤 많이 하고 있어요, 지금. 근데 잘 하려고 하면은 더 안 돼요, 오히려. <laughs> 잘 하려고 하면 할수록 긴장이 되는지 잘 안 돼요. 자, 그럼 또 해보도록 하죠.
자, 이번에는 초반에 엎지림자가 꽤 잘 나와줘갖고 조금 잘 되는 것 같기도 하는데 여기부터가 중요해요. 나머지를 정리하는 게 중요해요. 자, 지금까지는 좀 빠르게 잘 됐어요. 이제 나머지를 잘 해야 돼요. 보너스 구슬이 조금 적기는 한데 그래도 뭐 5개 정도면 괜찮아요. 한 6개 정도 되면은 더 괜찮은데 뭐 어쩔 수 없죠. 자, 시간이 또 많이 썼네요. 잘 될 수 있을까? 이제 거대뿐이 13 크기로 그것만 잘해도 좀 잘 돼요. 자, 크게 만들어주고 연결. 아, 14. 조금 애매한데. 자, 연장을 해서 13. 이제 공격만 잘하면은 운 좋으면 좀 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보너스 구슬 눌러주면서 스코어 증가 스킬도 써주고, 자, 그 다음에 연결 또 해주고. 아, 13이 크기가 안 됐네요. 조금 안 되네. 아, 조금만 더 잘했어도 조금 더 잘할 뻔했는데 아쉽네요. 아쉽네, 아쉽네. 조금만 더 잘했어도 한 번 더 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죠.
수고했다냥.
그래도 2000만점 드디어 넘었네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스코어어택 하는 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